緊急地震速報が出ました。宮城県、岩手県、福島県、秋田県、山形県に緊急地震速報です。また今、東京渋谷のスタジオも揺れを感じています。揺れが収まってから火の始末をしてください。まず上から落ちてくるものや倒れてくるものから身を守ってください。
물이잖아요. 아, 근데 이런 게 아니었다. 약간 찐득찐득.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어렸을 때 쓰던 건 이게 아니네.
물불이 없어요? 물불이 없다고요?
물불이 없어. 딱불만 쓰나 봐 요즘에.
끝났어요.
목공용 풀.
PC방 새로 생겼는데 배그나라.
우리 이제 프로니까 카메라 의식 안 할 짬밥이 좀 됐어.
액체괴물 만들 거예요.
오, 오, 자체 BGM. 오.
반만 넣으세요.
풀과 물의 비율을 2대1로 합니다. 고 섞어줍니다.
조용히 할게, 조용히.
이 쉐끼 쉐끼 쉐끼. 입에 뭐 있어? 입에 뭐 있어?
오,
됐다.
오.
색깔 봐.
조용히 좀 해, 안 들려. 오, 우와. 보여? 아, 오. 요, 오, 요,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뭔가 우주 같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보라색을 만들기 위해
보라색을 써 그러면.
가위, 보, 가위.
보, 가위.
가위바위보.
예! 나와. 차이는 원래 가위바위보를 할 때 항상 주먹부터 냅니다. 단순한 녀석. 후후. 13년 동안 지켰던 이 비밀을.
그래? 뭐지? 엄청난 사실 알려줘?
뭐?
너는 13년 동안 보부터 갔어.
와, 일부러 자준 거네?
그러네? 너무 아낀다.
한 숟가락도 안 넣어, 너네.
아깝냐?
자, 저어주세요.
얼마야? 사줄게 하나.
1,000원. 그만큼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뭉쳐.
다를 게 있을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뭉쳐지지?
어, 무거워졌어 지금.
왜?
아, 너 우리 때릴 때처럼 힘 좀 써봐.
좋은데? 잘 됐네.
이게 잘 된 거야? 나는 내가 바란 건 이 느낌이 아닌데.
그럼 봉수야 더 넣어.
뭐?
아.
<laughs> 더 넣어달라.
<laughs> 봉수야를 더 넣어.
어?
아, 이거 찬양 잘 좀 해.
<laughs> 아니, 방금 돌려보면 안 돼요? 바란 건 이 느낌이 아닌데.
그럼 봉수야 더 넣어.
난 그거 안 넣을 건데.
스티로풀. 아, 저기요.
ASMR.
여러분, 다들 피곤하시죠?
처음에 파는 푸딩 때 플러버 냄새도.
플러버. 하는 거야. 어.
야, 얘 왜 이래?
스파이더맨인가?
<laughs> 오야, 친구.
上から落ちてくるもの、倒れてくるものから身を守ってください。現在、東京渋谷のスタジオが大きく揺れています。東京渋谷のスタジオが大きく揺れています。
중독됐다! 이미 중독됐다.
聞いたことないけれど、退屈な私みたい。
더 크게!
そして胸のコート、あの少年は聞こえない私に音の触り方を教えてくれた。